자, 이번에는 스케치북의 고정 코너 더 만지다 시간입니다. 예. 아, 지난주까지는 그 성시경 씨랑 이병우 씨가 나오셔가지고 반응이 정말 뜨거웠거든요. 만지다 시간입니다. 와! 막 난리나고 그랬었는데 왠지 모르게 이렇게 반응이 좀 안 좋으시면 뒤에 지금 대기하고 있는 이달의 가수분, 새로운 가수분 오셨는데 좀 반응이 안 좋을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제가 소개해드릴 테니까 마치 없었던 것처럼 와! 하고 이렇게 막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갔다 다시 들어올게요. 자, 스케치북의 고정 코너 더 만지다 시간입니다. 이 코너가 이렇게까지 사랑받을 줄은 정말 잘 몰랐습니다. 정말 감사드리고요. 자, 지난달에 이병우 씨, 성시경 씨에 이어서 이번 한 달 동안 더 만지다를 함께해 주실 이달의 가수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죠. 여자들의 감성을 건드리는 그런 뮤지션입니다. 그리고 요즘에 1박 2일에서 맹활약을 하고 계신 분이죠. 자, 제 귀엔 어떻게 들리는지 씁씁씁씁씁 이렇게 들리세요. 뭐라고 중얼중얼 거리시는데 씁씁씁씁씁. 자, 이달의 가수분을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죠.
아, 저 뒤에 있는데 이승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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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승기.
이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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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승.
예.
자, 미소천사 성시경 씨 나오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
9월 이달의 가수로 성시경 씨를 모셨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이승기, 이승기, 이승기.
네. 승자밖에 안 들리더라고요. 승자만.
스스스스스스. 이승기 씨 기대하셨다고 굉장히 몸집이 큰 사람이 나오니까 깜짝 놀라시네요.
네, 아, 미안합니다.
아이고.
원래 저번 달에 단물 다 빠져서 나가는 거였는데 다음 가수가 섭외가 안 됐대요.
네.
그래서
<laughs>
좀만 더 해라. 그래서 뭐, 예, 뭐 누가 안 된다면 예.
저희가 사실은 성시경 씨랑 함께 하면서 이제 뽑아먹을 건 다 뽑아먹었다라고 생각했는데 얼마 전에 기사를 봤는데 성시경 씨가 안경 <laughs> 벗은 모습 기사를 봤거든요.
<laughs> 네. 아, 그래요.
정말 성시경 씨한테 안경은 뽀로로의 안경과 다를 바가 없었구나.
아, 근데 뭐, 예, 좀 캡처가 좀 이상하긴 한 것 같고요.
네네.
사실 저는 <laughs> 잘생기진 않았잖아요. 근데 그렇게, 예, 아니, 그러니까 이 녹화가 좀 힘들 때마다 제가 벌써 베린 몸이잖아요.
아유.
네. 아, 지금 벗죠, 뭐, 예.
야!
오!
포기했습니다.
<laughs> 야?
제가 사실 눈이 안 보여서 눈을 이렇게 떠서 그렇지 눈이 되게 커요.
네. 오, 야. 뜨지 마. <laughs> 뜨지 마. 빨리 써요. 이거 아껴둬야 돼. 녹화 잘 안 풀릴 때 벗어주세요. 지금 분위기 좋거든요.
알겠습니다.
성시경 씨와 함께할 이달의 뮤지션 또 소개해 주셔야 돼요.
네, 그렇습니다. 아, 사실 예, 제가 한 분을 같이 해야 되는데
네.
상당히 감성적인 분이고요. 이분 음악 들으면서 사실 그 음악적으로도 공부도 많이 하고 가수로서 꿈도 많이 꾸고 그랬는데 사실 섭외하기가 좀 힘들었어요.
네.
그러니까 자기 음악 말고는 이렇게 다른 걸 잘 안 하시려고 하는 분이라.
관심이 없죠. 자기 음악 외에는.
예, 예.
네, 네.
발이 아주 작고 몸이 아주 얇고 잇몸이 아주 넓은 뮤지션입니다.
그런 분이 또 있군요.
이달의 뮤지션 유희열 씨를 모시겠습니다.
네. 자, 더 만지다를 함께할 유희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번 주에는 검은 옷 입으셔서 제가 김 같다고 했잖아요.
사람한테 김 갖다가 뭐예요?
예. 오늘은 햄 같아요. 이렇게 썰어놓은 햄. 아,
약간 초고추장 묻혀놓은 멸치 같은 느낌이 있기도 하고. 알겠습니다.
회. <laughs> 얇게 썬 회.
<laughs> 민어회.
네.
알겠습니다.
맛있겠다.
맛있겠다.
네.
자, 원래는요, 예전부터 시경 씨랑 음악 작업도 많이 하고 그래서 또 음악적으로 잘 맞는 동료이자 후배예요. 그래서 언젠가 한번 이런 기회가 왔으면 했는데 저도 이제 최선을 다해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느끼시죠? 정말로 다음 가수가 섭외가 안 됐다는 걸. <laughs> 급하게.
<laughs> 자, 네.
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저희가 한 달 동안 만져드리겠습니다.
그럼요. 네. 아, 알겠습니다.
네.
자. <laughs>
내가 멘트 해놓고도 별로다.
자, 사연 듣기 전에 오늘 만지다 곡으로 선곡해 오신 곡 소개해 주시죠.
이 곡 처음 나왔을 때 김형석 씨가 그랬대요. 너무 무섭다고.
왜요, 왜?
박진영 씨가 여자 뒤에 서 있는 게 너무 무섭지 않냐고.
오.
너의 뒤에서.
<laughs> 이렇게 이러고 있는 거.
예. 예, 너의 뒤에서라는 곡 골라왔고요.
네네네.
김형석 씨 곡이고 작사는 박진영 씨랑 같이 하셨죠?
굉장히 많은 사랑받았던 곡이죠.
예, 이별했을 때 어쩔 수 없이 헤어지지만 그래도 네가 언제든 돌아올 수 있게 여기 뒤에 있을게 라는 그런 노래입니다.
네. 네.
네.
그래서 저희가 한 주 동안 스케치북 게시판을 통해서요, 헤어진 그 혹은 그녀가 나에게 남기고 간 그것에 대한 사연을 좀 받아봤습니다.
네.
먼저 시경 씨가 소개를 해주시죠. 네.
같은 날 이별을 한 두 여자가 있었습니다. 그날 이후로 두 여자는 솔로 생활을 즐기겠다며 자유를 만끽했습니다.
서로의 애칭을 남친으로 부르며 커플 사진, 커플 핸드폰 케이스 등등 연인끼리 하는 걸 둘 다 함께 했습니다. 그렇습니다. 두 여자는 바로 저와 제 친구입니다. 이렇게 우리는 서로의 외로움을 달래주며 지냈습니다. 둘이 영화 보고, 둘이 카페 가고, 둘이 밥 먹고, 둘이 매일 아침에 눈 뜨는 순간부터 잠드는 순간까지 전화하고 문자하고. 하지만 이제 그만하고 싶습니다. 이건 뭐 둘이 사귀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저희가 뭐가 부족해서 남자친구가 없는 걸까요? 헤어진 그 남자들이 저희에게 남긴 것이요? 바로 남자를 보는 눈과 저희 둘의 돈독한 우정. 하지만 이젠 제대로 사랑하고 싶어요. 제발 저희에게 남자를 좀 내려주세요.
정말 뭐가 부족해서 남자친구가 없는 걸까요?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
자, 이 사연의 주인공이 박시연 씨예요. 이름은 박시연 씨인데요.
네네네.
네, 박시연 씨 어디 계시나요?
아, 여기 박수 좀 부탁합니다.
아,
네.
네. 아, 혹시 옆에 있는 분이?
네. 네, 제 친구, 네.
아, 두 분이 본인 소개를 좀 부탁할게요, 먼저.
네, 저는 26이고요. 이름은 박시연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네.
네네네. 옆에 친구분도.
아니에요, 동생이에요.
아, 동생분이세요?
네, 그쵸?
오.
네.
네.
오.
어떻게 하셨어요?
좀 긴 사연을 제가 제대로 읽었죠.
아, 예.
23살이고 박지향입니다.
박지향 씨, 박수 부탁합니다.
아, 네.
네. 그러면 동시에 이별하셨다 그랬잖아요.
네.
두 분 어떻게 아는 사이예요?
저희 둘은 <laughs> 남자친구들이 친구였어요. 근데 남자친구 둘이 되게 어렸을 때부터 친구였는데 제 남자친구의 친구의 여자친구였고 저는 그 베스트 프렌드의 여자친구로 해서 만나서 같이 여행도 다녀오고 그러다가 많이 친해졌어요.
그러면 두 분은 서로 몰랐던 거죠?
네.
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친구니까 서로 만나게 됐는데 두 놈은 가고 둘만 남은 거잖아요, 그죠?
네. 네. <laughs> 네.
<laughs>
야, 정말 특이한 케이스예요. 자, 두 분이 서로 남친이라고 불러요?
네.
왜요?
일단 굉장히 위안이 되고요. <laughs>
네.
네.
굉장히 위안이 되고, 좀 주위의 남자분들이 봤을 때 좀, 아, 제가 헤어졌구나 이렇게 안 보이게끔 우리 둘이 서로 그냥 편안하게 남친 맨날 만나고 아침에 눈 뜨는 순간부터 전화, 문자, 영상통화, <laughs> 잠드는 순간까지 그러니까.
영상통화까지.
네.
자신의 어떤 성적 정체성을 깨달은 것은 아닌 건 거죠?
아, 그런 건 전혀 아니고 남자 정말 좋아하고요.
예. 그냥 <laughs>
<laughs> 예?
아, 예.
아, 예.
예, 알겠습니다. 그렇게까지 뭐 궁금하진 않았고요.
아, 우리, 그러면 동생분은 좋아요, 지금 상태가?
어, <laughs> 저 좋아 보이세요?
<laughs>
아니요.
아니, 그러면 아무리 가장 가까운 친구 사이라도 채워주지 못하는 게 있잖아요. 언제가 좀 외로우세요?
평소에는 외로울 때 별로 없는데요. 저희가 최근에 영화를 보러 갔어요.
나는
그래서 영화를 보러 갔는데 앞에서 굉장히 격렬한 막 스킨십 막 이런 거를 너무 아랑곳하지 않고 영화관에서 하시길래 저희가 그때 좀 많이 격렬하게 외로웠어요.
그러니까.
격렬한 외로움.
되게 외로움 많이 타시는 분 같아요, 곽시연 씨가.
그러니까 두 분 지금 말은 입은 웃고 있는데 눈은 울고 있거든요.
네.
그러면 두 분 전 남자친구가 이 방송 보고 있으면 어떨 것 같아요?
제발 정신 좀 차리라고. <laughs>
<laughs>
진심이에요.
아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저도 사실 지금 혼자인 상태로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둘이 어울리면 답이 없습니다.
네.
예.
아, 이렇게 친구 둘이.
둘이 남자가 없는 자리면 만나지 마세요. 그러니까 친구가 있다는데 뭐 같이 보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둘이 만나서 영화 보고 밥 먹고 전화하는 건 딱 끊어야 빨리 생길 거예요.
오.
분명해요, 그건. 네.
오, 그렇군요. 오늘 이 자리에서 두 분 절교하세요. 두 분이 유일하게 살 길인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예.
이 자리에 남자분 두 분이서 오신 분 없어요?
에이, 설마.
갑자기 궁금해요.
에이, 설마.
공개방송에 꽃이 남자분끼리 오신 분들이 꽃이거든요. 혹시 있으세요?
예, 여기 있네요.
어디요? 남자분 두 분. 아, 지금. <laughs> 예. 저렇게 남자분 두 분, 많이 본인들은 아닌 척하고 앉아 계시는 두 분.
서로 일어서서 눈만 마주치고 인사나 한번 할까요?
그래. 서로 한번 일어나셔가지고 인사라도 한번 하실까요, 그러면?
일어나 보실까요?
자, 일어나셔가지고, 남자분들이 용기 있게 일어나셔가지고, 예. 큰 소리로 안녕하세요. 이렇게 인사 한번.
여자분들도 좀, 예, 일어나서.
야, 멋있다. 남자분들.
와.
하나, 둘, 셋. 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
아, 되겠다, 되겠다.
자, 알겠습니다.
되겠다.
이렇게 또, 맞아요.
녹화 끝나고. 예.
사연 보내주셔가지고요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오늘 사연 소개된 분들 외에도요.
네.
이렇게 또 사랑의 추억을 간직하고 있는 모든 분들께 시경 씨가 준비해 오신 곡 들려주시죠.
네, 유희열 씨도 준비해 오신 곡이 되겠네요. 네, 너의 뒤에서를 저희가 불러봐 드리겠습니다.
네네, 함께. 자, 이 노래를 함께 불러드리면서 다음 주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